네, 이번 시간에는 어, 내부 대칭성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병진대칭성과 공간반전대칭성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를 하겠습니다. <coughs> 이제 대칭성이라는 것은 어, 어떤 유효 모델을 고려하거나 아니면 topological phase를 이제 분류하는 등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이제 먼저 unitary operator랑 anti-unitary operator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먼저 이제 내적에 대해서 정의를 할 건데요. 이 내적이라는 어, 이, 이, 이렇게 쓰, 쓰고 어떤 psi랑 psi prime에 대해서 내적은 이렇게 쓰고 어, 이 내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어떤 complex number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unitary operator라는 어, 어떤 operator가 있는데 어, 얘네들은 이 operator가 있고 어, unitary operator라는 이 선형성을 갖고 있어서 있고 어, 얘네들을 만족하는 연산자를 unitary operator라고 합니다. 선형성이라는 것은 어, 여기 곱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제 선형 연산자에 대해서 이제 수반 연산자 어, G dagger라는 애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G dagger는 이제 내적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되는 애를 어, 수반 연산자라고 합니다. 이제 관계식으로부터 어, 얘는 어, 어떤 unitary 연산자를 곱해준 애는 어, 곱해준 애 내적은, 그러니까 즉 norm은 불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곱해주기 전이랑 곱해준 후랑 같다는 거죠. 이제 anti-unitary operator라는 애는 어, 반선형 연산자라고 하는데 얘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냐면 어, 얘 이, 이러한 선형성이 아니라 이게 이 operator가 뒤로 넘어갈 때 얘네들 이 number가 이제 complex conjugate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이 각각의 어, anti-unitary operator를 곱해준 다음에 이제 내적을 취해주게 되면은 어, 다음과 같은 성질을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각각의 곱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어, 얘는 unitary고 G는 이제 unitary, 얘는 anti-unitary로 생각하면은 이제 anti-unitary 곱끼리 두, 두 번 곱하면은 이제 unitary가 되고 당연히 unitary unitary끼리 곱하면 unitary가 되겠죠. 근데 얘네들이 섞어서 곱하면은 anti-unitary가 된다는 것입니다. 계의 대칭성에 대해서 일단 살펴보면은 G를 이제 국소 힐버트 공간에 작용하는 unitary 연산자의 지엑스의 곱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H는 이제 이제 Hamiltonian이 되고요. 대칭성은 어 만약에 우리가 대칭성이 있다는 거는 어떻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G라는 애랑 어, 어, G H랑 어, 다음과 같은 관계가 또는 이 교환이 성립한다는 거죠. 교환이 성립할 때 어, G를 이제 우리가 symmetry라고 부릅니다. 이처럼 위치 X를 변화시키지 않는 어, 이건 위치 X를 대, 변화시키지 않는 대칭성이죠. 이런 이런 애들을 내부 대칭성, internal symmetry라고 하고 이제 지엑스가 모든 격자점에서 똑같은 조작을 나타내는 것을 어, 글로벌이라고 합니다. X에 따라서 디, dependence가 있으면 글로벌이 아니겠죠. 이제 G, G prime이 어, Hamiltonian과 교환할 때 어, <clears throat> 이 얘네들도 이제 Hamiltonian과 교환이 되기 때문에 어, 내부 대칭성으로 이루어진 집합은 이제 군이 됩니다. 군이라는 것은 그럼 무엇이냐는 건데 어, 이 각각의 G, G, G prime이 어떤 G라는 어, 어, 집합이 있고 이 집합에 대해 어, 집합의 원소고 어, 얘네들은 결합 법칙을 만족시키고 그리고 어, 얘네들의 어, G 곱하기 G가 G가 되는 음, 곱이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그러니까 G랑 G를 곱했을 때 얘가 G의 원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곱에 대해서 어, G랑 identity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역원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이 세 가지를 만족할 때 우리는 이 G를 그룹이라고 부릅니다. 예, 그리고 위수라는 애는 어, 이 G 그룹의 원수 개수를 원하고요. 유한군의 경우는 이 G 어, 절대값이 그러니까 어, 이 그룹의 원소의 개수가 finite한 경우에 유한군이라고 하게 됩니다. 유원의 위상 변화처럼 어, 연속 파라미터를 포함하는, 그러니까 e to the i 세타처럼 이 세타로 어, 연속적인 파라미터잖아요. 이런 군은 어, 유한군이 아니죠. 그리고 이, 이, 이런 연속 파라미터를 포함하는 군을 이제 리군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내부 대칭성 G int라고 했을 때 어, 이 내부 대칭성의 어떤 원소 G에 대응하는 unitary 연산자를 어, G hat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G int가 어, 연속 파라메타를 포함하지 않을 때는 이제 이산대칭성이라고 하고 G int가 이제 연속 대칭, 연속 파라메타를 포함하는 경우에는 이제 연속 대칭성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global continuous symmetry는 보정량 G의 존재를 시사합니다. 이걸 네터의 theorem이라 하죠. 반대로 보정량 G가 있으면은 어, 대칭성의 생성자가 되며 어, 대응하는 unitary 연산자는 어, 다음과 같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걸 네터의 정리라고 하고 예를 들어서 일차원 시스템에서 이제 continuous transformation symmetry는 어, 운동량의 보존을 어, 운동량 보존 법칙을 얘기하죠. 어, 그리고 이때 A만큼 어, 이동시키는 병진 연산자를 생각할 수가 있고 얘는 다음과 같이 어, 정의가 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차원에서 이제 어, rotation symmetry, continuous rotation symmetry는 이제 각운동량 보존 법칙을 이야기하고 이런 보존량으로부터 어, 우리가 이러한 것을 어, 이런 회전 연산자, 어, unitary 연산자를 고려할 수가 있다는 거죠. A hat이 어, uni, anti-unitary operator의 경우에도 변환 전후에 Hamiltonian이 일치하는 것은 어, 이것과 동일하다는 동일하고 동치이며 어, 동치이며 이때 A를 어, 이제 대칭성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어, unitary의 경우랑 똑같죠. 예를, 이런 경우 대표적인 예는 이제 time reversal symmetry가 있습니다. 계 대칭성 G int가 어, anti-unitary operator로 표현한 것을 포함하는 포함할 경우에 어, unitary element의 집합을 G, 이제 anti-unitary element의 집합을 A로 한다면 G int는 이 G와 U의 합으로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이죠. 어, G, G prime이 여기에 원소고 A, A prime은 A에 대해, 대하여 G, G prime, A, A prime은 어, 이제 G에 대고 얘네들은 anti-unitary 된다는 거죠. 섞이면. 어, 일반적으로는 어, 일반적으로 어, 이 G의 원소의 개수랑 A의 원소의 개수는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 A의 원소의 개수, 임의의 원소의 개수를 한 A 원소를 하나 골라서 여기에다 G를 곱한 곱해서 곱한 얘를 이제 A라고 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G와 가환인 시간 반정성 시간 반전 대칭성 지투 T를 가정하는 경우 어, 이제 direct product로 G int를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예, 시간 시간 반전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G가 있는데 여기에 임의 원소를 이제 T로 선택을 한 거죠. T로 time reversal. 그, 그 다음에 이거 어 A라는 애는 어 에이제로 G니까 여기 이걸 대신에 T를 곱한 애랑 이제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G internal symmetry를. 군 엔에이치의 direct product G 어, 엔에이치는 직접합, 직접 집합 어, G 그러니까 여기 N은 이 large N에서 가져오고 이 H는 음, large H에서 가져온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 곱이 어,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는, 이 각각의 얘는 얘는 얘끼리 얘는 얘끼리 곱하는 그런 애로 정의되는 곱을 말합니다. Direct product는 이제 Hamiltonian 각항의 내부 대칭성, 어, Hamiltonian을 다음과 같이 어, local position에 이런 summation으로 나타나는 Hamiltonian이 어, G와 교환한다는 가정만으로는 항상 G가 어, 각항 에이치엑스와 교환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항상 교환되는 거 아닌데 음, 반대는 성립하죠. 얘랑 얘랑 항상 교환되면 얘들이 항상 교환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 그런데 어, 이 H라는 애를 어, H prime으로 다음과 같이 어, 재정의하면은 어, 이 local H prime 이라는 애는 어, 항상 이제 교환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앞으로 이런 처음부터 이런 H 이런 H prime을 그냥 H라고 골라서 어, symmetry가 있다고 했을 때는 어, 다음 같은 영이라는 조건을 가정하겠습니다. Local local도 항상 어, 영이다. 이제 병진대칭성과 공간반전 대칭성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건데요. 어, 병진대칭성 이제 어, 먼저 periodic boundary condition이랑 open boundary condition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어, 이 A라는 애는 선형 D개의 벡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선형 독립인 D차원 공간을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Periodic boundary condition은 어, 어떤 엘아이에 대해 이 엘아이만큼 어, 더했을 때 이 얘랑 동일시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엘아이만큼 엘아이에이아이만큼 떨어진 초평면끼리 이제 동일시하는 이제 D차원 torus를 생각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차원의 경우에는 어, 영하고 L하고 똑같다는 거죠. 동일시 된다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거리가 어떻게 정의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거리는 어 이제 일 차원에서는 어 이 예를 들어서 이 사이 이 사이의 거리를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영부터 L- open boundary일 경우에는 이게 이런 선이잖아요. 그래서 영부터 L이 있고 L- 여기 엘 일이 있을 때 이 길이가 이제 거리가 되는데 어, periodic boundary condition이 있을 경우는 영부터 엘 일의 거리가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때 거리는 다음과 같은 정의가 된다는 거고요. 뭐 이거는 수식으로 나타내면 되는 거고 아까 설명을 드린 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거리가 정의가 open boundary의 경우랑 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open boundary는 이제 어 이제 진공과 접촉된다는 거죠. 여기랑 그 끝에서 이제. 그리고 병진 대칭성이라는 어 이제 특별한 경계가 없으면 periodic boundary condition을 할 거고요. 그리고 x가 이제 람다에 대하여 어 x 플러스 에이아이가 람다를 만족하는 에이아이를 이제 어 이런 에이알을 에이아이를 기본 격자 벡터라고 합니다. 기본 역격자 벡터는 어 다음과 같이 어 얘랑 어 내적을 취했을 때 음, 얘 곱했을 때 어 delta function이 되는 애들로 역격자 벡터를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예, translation operator operation 어, 티아이는 어, x를 x 플러스 에이아이로 이동시키는 애입니다. 즉, 어, 뭐 이런 걸 만족시킨다는 거죠. 음. 병진연산은 이제 서로 과환이 되고요. 어, 만약에 이제 자기장을 걸어가지고 자기장 때문에 위상변 병진의 위상변 위상이 생겨가지고 비과환이 되는 경우에는 이제 그 unit cell의 그 에이아이에 에이아이를 확대해가지고 자속까지 포함시키도록 하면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래는 lattice 주기가 이랬었는데 여기 어떠한 음 그러니까 이만큼의 격자 주기를 갖고 이만큼이 에이아이가 됐었죠. 에이원 에이아이가 됐었는데 만약에 어, 자기장을 걸어가지고 어떤 flux가 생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기가 바뀌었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 주, 이 이거를 하나의 새로운 A prime I로 정의를 한다는 거죠. 포함시키도록.
Periodic boundary condition은 어 이제 엘아이만큼 어 이동시켰을 때 일이 된다는 그런 조건을 이제 periodic boundary죠. 그리고 이 병진 어 병진 연산자랑 H랑 어 가환인 경우에는 이제 translation symmetry를 갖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걔가 이제 병진 연산자가 어 에이아이만큼의 어 병진이므로 병진 조작으로 구성되는 어 군은 이산대칭성이 됩니다. 연속 병진대칭성은 이제 운동량 P가 보존량이 되고 어, 이산적 병진대칭성의 경우에는 어, P 자체는 보존되지 않지만 그렇지만 비아이의 정수배 차이는 동일시되는 그러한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제 open boundary condition의 경우에는 병진대칭성이 없죠. 왜냐면 어 뭐 있을 수가 없죠. 여기서 여기랑. 어, 이 책에서는 이제 이산 병진성 병진대칭성을 갖는 모델들을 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unit cell이라는 것은 이제 병진 조작으로부터 어 Euclidean D 차원의 Euclidean space에 바탕이 되는 최소 단위의 영역을 말합니다. Unit cell의 선택 방법은 어, 임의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특히 이제 A로 이제 둘러싸인 평면 다면체를 어, 유씨라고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에이원, 에이투가 있다면은 얘를 둘러싸인 애가 유씨가 되겠죠. 네. 이제 포지션은 어, M이라는 애는 어, 이, 이 unit cell의 위치를 나타내고요. Unit cell이 그리고 이제 R이라는 애는 unit cell 내부에서 어, 이 atom의 위치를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유, unit cell 근데 어, 이제 unit cell 내의 격자점을 이제 labeling을 어, L이라는 애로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어, unit cell M M에 있는 unit cell 안에 L번째 격자점의 위치를 다음과 같이 나타내는 거죠. 음. X라는 먼저 M, M 격자점 위치로 간 다음에 격자점 위치 내부에서 상대적 상대로 원자의 격자점 위치를 나타내는 거죠. 상대적인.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honeycomb lattice의 경우인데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람다에 포함되는 독립적인 M의 집합 을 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요. 이제 어, unit cell의 개수를 V라고 하고 음, V는 어, 얘네들을 L만큼 있는 애들을 다 곱하는 거죠. 네. 엘아이를 어, 그 다음에 이제 유원 symmetry를 갖는 계의 경우 입자수 n이 보존 아 유원 symmetry를 갖는 경우는 입자수 m, n, n이 보존하고 입자수가 엔제로의 경우에 어 이제 unit cell 한 개당의 입자수는 어, 어 볼륨 나누기 엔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걸 주로 뉴라고 쓰면서 이걸 fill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간반전 대칭성은 이제 공간반전 조작은 어떤 거냐면 D차원 Euclid space에 있는 x를 마이너스 x로 변환시키는 애를 어, 공간반전 조작이라고 하고요. 어, 임의의 어, 람다 안에 있는 x에 대해서 마이너스 x가 되는 어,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공간반전 연산자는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겠죠. 이제 s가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얘도 어, 마이너스 x가 되는데 어, 여기서 이, 어, 이 시그마는 다음과 같이 된다는, 시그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어, summation을 쳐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어, 이게 책마다 다른데 여기에서는 이제 스핀 성분의 변화는 없는 것으로 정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공간 반전을 두 번 적용하면은 원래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성질이 있고 어, unitary 행렬 유엑스아이는 이제 공간 반전에 대한 unitary 행렬은 어, 당연히 어, 두 번을 하면은 일을 만족시켜야겠죠. 음. 어, 그리고 그러니까 유엑스에 x에 있는 애를 어, 마이너스 x로 보내고 마이너스 x에 있는 애를 다시 inversion 시키면 일이 된다는 거죠. Inversion symmetry는 어, 얘네들이 만족 얘네들이 가환일 때 inversion symmetry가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군의 사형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사형 표현은 어, 어, 군을 처음 배우신 분은 조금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 있어서 어, 들어보고 모르겠다고 하시면 정의가 많고 외울 게 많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많이 듣고 많이 익숙해져야 되는데 몰라도 이 부분을 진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들어보시고 어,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고 하면은 다음에 어떤 기회가 있어서 군을 배울 때 그때 좀 더 열심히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skip을 skip 가능하다. 아, skip 음, 그냥 듣고 그냥 넘, 넘기는 정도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